되는 위치에 공을 잘 떨어뜨리고 있고요.
네.
그 이태훈의 지금 플레이보다는 좀 부담이 덜한 곳에 공이 있고요.
네. 이태훈 선수는 헤드를 많이 열고요. 짧은 거리인데도 굉장히 좀 크게 스윙을 한 거 보면 볼이 약간 역결이라 더 강하게 치는 것 같아요. 네, 저기선 확실히 좀 많이 굴러가요.
네.
홀 뒤쪽에 가면 이제 결이 이렇게 밑, 밑으로 내려가는 결이고 밑에서는 좀 잘 안 굴르는 결입니다.
네.
지금 봤을 때 이렇게 잔잔한 클래식을 듣는 듯한 그런 플레이입니다. 다른 선수들은 지금 굉장히 up and down이 시-, 심한데 고요합니다.
치열하죠. 네. 자, 이것도 의미가 있습니다.
네.
이태훈. 자, 일단 이태훈의 오늘 경기는 그 최경주 이외의 선수가 good shot.
와.
이태훈.
확실히 저렇게 볼을 컨트롤하면서 낮게 치면서 컨트롤이 굉장히 능한 선수예요.
이제 경쟁 시작된 겁니다. 이제 삼 번 홀부터.
네. 조금씩 이제 불이 붙었네요.
시동이 걸렸죠.
네.
네. 이태훈. Good shot.
아, 감각적으로 참 잘했네요.
네. 뭐 여기서 이제 세이브하면 기분은 조금은 더 좋아지는 거죠.
네.
일단.
정말 그 스타는 스스로 만들어 가잖아요. 저렇게.
네.
뭐 아직 사 라운드가 남아있고 차이는 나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워낙 지금 플레이가
선수도 그 턱에 걸려 있군요.
예, 짧은 거리인데 또 내리막으로 형성돼 있는데 오르막 경사에 있기 때문에 조금 찍어서 볼을 살짝 띄울 수가 있는 위치긴 합니다.
사 번 홀에서 그린 주변에서 한번, 이건 괜찮네요.
네.
네.
짧은 거리가 오히려 저렇게 러프했을 때 더 어렵습니다.
뭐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태훈 선수의 부친인 이형철 프로는 그 이민 가기 전에 한국에 있을 때 최경주 선수와 골프하면서 같이 룸메이트였고, 그래서 구한 최경주.
네. 대회 전에는 최경주 선수가 그냥 예선 통과에만 목표를.
이태훈. 오, good shot.
네.
아, 뒷핀의 그 뒤쪽을 공략하네요.
자, 여기서 버디를 잡고 또 다음을 버디 공략한다고 하면 또 최종일 해볼만 하거든요.
네.
그렇게 되면 이제
자, 이태훈의 버디 시도. 잘 떨어뜨리네요, 이태훈.
네. 좋아요. 또 다음 홀까지 연결해서 타수를 더 줄이면 좋죠.
네. 자, 이태훈 선수가 오늘 두 타를 잃었지만 십오 번. 이태훈 세 번째 샷.
과감하게 칠 필요는 있습니다. 뒤쪽에 물이 있어도. 좋아요. 네. 자, 어, 또 좋은 흐름으로 잘 가져가고 있어요.
이분파가 될 수 있는 버디 퍼트 남겼어요.
네. 이태훈 선수 정말 안 풀렸는데 그래도 또 저력 있게 만들어 가네요.
이태훈의 십칠 번 홀 세컨 샷.
어, 정말 정말 잘했죠.
오, good shot. 네. 이건 뭐 십육 번 홀 버디 놓친 것만큼의 보상이 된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 쳐버려갖고 쉽게 우승하는 선수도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렇게 만들면 좋은데 운이 참 안 따라서 우승이 안 나온 선수 중 한 명입니다.
김경태.
네. 김경태 선수 이렇게 스윙하는 거 보면 왼팔을 이렇게 팔로우 때 잡아 빼면서 약간 구부러지면서 스윙이 되지만 아주 일관되게 페이드 샷을 잘 치는 그런 스윙입니다.
아, good shot. 오늘 일 번 홀 원판 마무리가 된다면 뭔가 김경태 선수가 기대할 만한 투어가 앞으로 펼쳐질 선배인 거예요. 김경태 일 번 홀의 버디 시도.
거기에 또 김경태 선수의 또 부활까지.
그렇네요.
아, 삼 라운드가 이렇게 기대되는 대회가 제가 해설하면서 많지는 않았거든요. 네.
어떻게 보면 오, 나이스 버디 김경태.
어,
그렇네요. 최경주의 최고령 우승 기록, 김경태 완벽한 부활, 그리고 첫
네.
형태.
자, 이걸 또 어떻게 감각적으로 칠지 한번 봐야겠습니다. 와, 오.
오! 들었어요. 나이스 버디. 이러면 김경태 선수가 이 분 파로 올라오는군요.
오늘 어프로치가 한 두 개 들어가지 않았나요?
오늘 버디만 다섯 개째입니다, 지금.
네.
내일도 또 하루가 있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최경주 선수도 힘이 든 거예요, 지금 이제 이틀이 있습니다, 아직.
미국에서 대회를 마치고 곧바로 와서 대회 전에 또 자선, 자선 행사, 즉 charity 오픈을 하고 일 라운드에서 그 심한 바람을 맞고 잘 버텼고.
곧바로 charity. 네. 그렇습니다. 우승이 됐고요. 바로 마무리.
네, 좋아요.
네.
네.
점점 정교해지죠. 원오버 유지하는 김백준.
본 적이 없거든요, 저는.
음, 사실 그 서, 다른 선수들은 엄청난 부담을 갖고 지금 경기를 하는 건 사실이에요.
네.
그렇죠?
그렇죠.
열심히 하려고 하는 게 더 강할 거고 더 부담이 되고.
네.
얼마나 내려올까요?
와우.
Good shot.
정말 잘 쳤습니다.
네. 김백준. 버디 펫.
경사 잘 읽었는데요.
나이스 버디.
와우. 네.
김백준.
와, 역시 S라인 내리막 경사인데.
허허. 이게 지금 이 분 파로 가는 버디였어요.
네.
아, 십육 번 홀이 이래서 중요하군요. 후반에 세 개의 버디.
또 그때, 예, 이, 이태훈 선수가 우승을 했다고 그래요.
우승했잖아요, 그때. 그렇습니다. 칠 번 홀에 장동규 세 번째 샷.
아, 이 앞에 턱이 조금 부담이 될 것 같은데요.
네.
네.
어쩔 수 없죠.
과거에는 이제 저런 벙커샷은 out in으로 몸을 많이 넣고 깎아쳐서 이제 탈출의 의미를 뒀는데 요즘에 뭐 벙커샷은 그런 아웃.
네. 파펫 앞두고 있는 장동규. 오, 나이스 파.
네, 오늘 퍼팅감이 상당히 좋습니다.
언더파 유지하는 장동규.
규.
지금 삼 라운드 때는 뭐 장동규, 그다음에 뭐 이수민 이런 선수가 계속 큰 무리 없이 잘 하고 있고요.
팔 번 홀. 네, good shot 장동규. 오늘 장동규 선수가 현재 두 타를 줄이고 있습니다. 원 언더파. 언더파 숫자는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한 명씩 줄어들어서 지금은 이제 세 명. 구 번 홀은 파파이브 홀입니다. 세 번째 샷.
코스가 굉장히 코스 설계가 디자인이 아름다워서 이게 또 날씨도 좋다 보니까 이 코스 보면 이렇게 안 어려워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.
<laughs> Good shot.
네. 그리고 이제 페어웨이도 굉장히 이제 잘 깎아놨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
예뻐 보이잖아요.
네.
네.
아, 참.
장동규도 버디 펫입니다. 네 타 차예요.
네.
네 타 차입니다.
야, 경기가 또 타오르고 있습니다.
하, 정신이 번쩍 드는데요.
네.
장동규 긴거리 버디 시도. 오!
와우.
들어갔어요. 장동규.
어, 이런 게 또 들어가 버립니다. 네.
자, 장동규 선수도
다시 또.
두 타를 줄이고 데일리 베스트에 <laughs> 들어갔네요.
네.
언더파.
네.
일 번 홀의 최경주 두 번째 샷입니다.
약간 비러프에서의 샷인데요.
와, 이게 웬일입니까?
아니, 너무 가볍고 너무 편하게.
내려놓을 수 있는 버디 펫입니다. 네, 버디로 시작.
네.
에잇 언더파예요. 일곱 타 차입니다.
어떻게 보면 오늘
실패. 삼 번 홀의 최경주.
참 편하네요. 편안한 스윙.
아, 뒤로 좀 오나요? 아, 그냥 멈추네요. 하지만 네.
최경주 예, 선수 굉장히 이 좀 이렇게 보여주는 게 전문 캐디와 또 이렇게 같이 호흡을 맞추고 있잖아요. 지금 앞에 노란색 페인트가 칠십오 미터거든요. 그린 앞까지.
그렇죠. 그럼 백 야드 안팎의 샷이 되겠네요.
네.
아, 지금 나오기는 구십팔 야드.
이 캐디가 바람까지 계산해서 얘기를 해줬어요.
음, Good shot!
네.
멈춰야 되는데.
그러니까 거리는 백 미터 하나 때문에 이제 그 흐름이 많이 바뀌고.
근데 이제 이 샷 결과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어요.
네. 워낙 또 좋은 위치에서 공략을 합니다. 와. <laughs> 아,
<laughs> 다시 시작이네요.
아.
아, 그 딱딱한 그린에 섰어요.
그러니까 저, 네. 워낙 또 페어웨이에서 좋은 위치에서 열려있는 곳에서 공략을 했고요.
음,
전홀은 그냥 나도 인간이다라는 걸 <laughs> 보여줬던 것 같고.
에이아이가 아니고 나다, 내가 맞다.
네. 네.
아, 캐리 보세요. 정말 와 소리가 납니다. 이러면 바운스 백 가능하고 지금 네 타차하고 다섯 타차는 확 달라지잖아요, 느낌이.
네. 정말 대한민국의 골프 인간 문화재입니다.
한타를 잃고 있지만 버디 기회를 갖고 있는 최경주 팔 번 홀.
다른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네.
다시 버디. 다섯 타차.
자.
<laughs> 구 번 홀도 뭐 또 각도 좋고 깃대 앞쪽에 그린 공간은 있죠.
네. 하지만 이제 선수들이 이제 그 짧은 샷을 할 때 러프에서 이제 거리 컨트롤이 좀 잘 안 됐거든요.
그렇죠. 와, good shot.
최경주 선수는 그런 걸 잘 모릅니다.
지금은 이 상황에서 칠 수 있는 최선의 샷을 한 거죠.
그러니까 저기서 굉장히 막 힘을 줘서 막 치는데 최경주 선수는 그렇지 않아요.
다.
예.
네. 러프에서 런을 생각해서 깃대 앞쪽 방향.
세 번째 샷.
네.
네, good shot.
그래도 어떻게 보면 최경주 선수는 오늘 한타만 잃었으니까요.
그렇죠.
피곤하고 잘 안 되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잘 맞고 가고 있습니다. 자,
어, 어.
어, 좋아요.
그.